다들 어서오고 안녕 안녕. 내일이랑 이십오 일이 그 오버워치 한중일전 그것 때문에 아예 외출을 해야 될 것 같아갖고 사실상 오늘이 마지막이라. 아, 근데 오늘 그러면 원피스를 만들까? 나머지 인챈트 다 해서 채원이 거 다 풀템 만들어주고
보니까 모자야투 없고 상의랑 칼럽 쓰시더라.
상의 하나 만들어줘야겠네. 그러면 상의 이러면은
잠깐만 잠깐만.
내구성 죽어도 안 나오네 진짜.
아, 이거는
채연이는 좋겠네.
날카로움이랑 뭐가 필요하지? 날카로움 약탈.
<laughs>
나왔어.
아, 채원 바로 왔구나. 전아, 너가 세상을 구해다오.
응, 응. 뭔데?
오늘 필요한 거 있으면 다 말해. 내가 다 만들어주고 갈게. 이, 이따가 해저 다 하면은 영혼이 듀오 해, 하러 갈래?
고맙다. 그래.
하다가 또 심심하면 말해. 그러면
응.
오케이, 오케이.
안 가로.
아 근데 오늘 엑셀이 없어가지고 박탈감 개느끼겠네.
아미.
어, 누나, 누나.
에,
왜, 왜, 왜?
명훈님!
왜, 왜, 왜?
명훈님!
어, 왜?
제발!
왜?
명훈아, 명훈아, 너 돈 좀 있니?
아, 나 거지야.
아, 뭐 돈, 돈이 필요한 거야?
어, 나 아무것도 없다, 명훈아.
그냥 우린 거지야.
아,
우린 나가 죽어야 돼.
나가 죽어야 돼.
아!
도테녀들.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이따 템 줄게. 일어나, 일어나. 아이고, 이게 우리 집에서 이게 지금.
세상 내가 언제 그랬냐고.
<laughs>
어, 내가 언제 그랬냐고. 너, 너 언제?
아, 죄송, 죄송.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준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다준아, 이거 재밌는 옵션 하나 있는데
재밌는 옵션은 뭐야?
어, 뭐지?
뭔데?
읽어봐.
궁금해.
아, 땅울림, 씨!
대다줘.
아, 씨. 고맙다!
와, 울린다, 울려!
어, 야, 흔들려, 흔들려!
야, 집
어, 뭐야, 뭐야, 누나 그만 점프, 누나 점프 그만 뛰어, 점프 그만 뛰어.
우우우우.
신축 무너진다, 신축 무너져.
어, 기, 기어다녀야겠다.
어, 잠깐만, 이거 왜 새로 지었는데.
땅을 다 젖은 거예요. 흔들리지 않게.
어, 고마워요. 다준아, 그럼 이거 이거는 그래도 나름 되거든.
우와! 와, 감사합니다. 아, 진짜.
그래도 돈 좀 챙겼나? 돈 좀 챙겨.
어, 겉날개 못 사요?
아우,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늑대 소리가 나네 막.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
나 진짜 잘 써서 나 꼭 성공해서 돌아올게.
싸게 팔아드려요?
어, 다녀와.
얼마요?
어, 형 hi.
명훈아, 너의 머리가 필요하다.
어, 나의 머리가 필요하다고라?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누가 나 때린데?
고블린이야, 고블린.
고블린이 왜 있어?
존나 수상하지.
어, 뭐야? 어, 준아, 준아. 어, 형, 뭐, 뭐 줬어, 뭐 줬어?
봐봐, 봤지? 방금 봤지?
아, what? 날카 인챈트 스크롤?
얘네가 이런 걸 줘.
얘네가 이걸 준다고? 와, 이거 알피지인데.
이거 오, 오퍼, 오퍼짜리도 있어. 여기가 입구 같은데 이게 발동이 안 돼.
어.
미쳐버리겠어, 진짜.
어?
진짜 미치겠어, 명훈아. 나 여기서 두 시간 있었어.
여길 들어가는 법을 알고 싶다는 거지? 잠깐만, 나 위키 보고 올게. 아, 맞네.
해저가 삼 번이고 사 번이 동굴이야. 이게 보니까 아 이거 심해 끝나야 열릴 것 같긴 해. 이게 동굴 보면은. 아 나 날카로움 인챈트 먹고 싶다. 아 나 동굴 하고 싶어. 지금 의욕이 생긴다.
아, 안 열렸대! 아이, 나, 열, 지금까지 이거 뭐하고 있었어.
네, 이럴 줄 알았어.
아직 안 열린 걸로 기다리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이건 진짜 하고 싶다. 아니 이거 내일 열릴 것 같은데. 아 나 오늘 턱피스 취소해야겠다 이거. 나, 나 내일까지는 돼.
<laughs>
내일까지는. 은퇴 번복합니다.
나 일단, 그러면은 일단 귀환할게.
음.
어, 할 거 해.
오케이.
고마워.
가장.
어 여긴가? 어 왔, 왔, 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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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이게 뭔데?
뭐야 뭐야 뭐야.
어?
응?
뭔데?
이거 야 이 발판 발판 밟아봐 발판.
발판?
아 버튼 나왔다 버튼. 눌러봐. 오, 아 이렇게.
됐다!
어 가가.
아.
고고고고고. 가면은 어 있어봐. 앞에 앞에.
음.
오, 아 이런 느낌? 오 괜찮네. 재밌네. 딱 안 되게 해놨나? 거기에 버튼 있어?
되나? 응.
어, 여기 버튼 눌러줘라. 그대로. 아, 자, 내가 이거 하면 없애줄 수 있거든? 너 옆에 벽에 지금 보면은 꿀이거든? 달려가면서 그냥 벽에 비벼가지고.
어, 어, 알겠어. 해볼게.
어, 도전해봐.
해볼게.
하나, 둘, 셋. 된다! 나이스! 아! 다음 내 까비. <laughs> 아이고, 까비. <laughs>
명훈아, 미안해.
왜 미안해? 천천히 해. 아, 네, 너 쪽이 더 어렵긴. 아유. <laughs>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마비도 전아, 미안, 안 미안해도 돼. 천천히 해. 잘하고 있어.
어, 어, 해, 해줘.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아, 진짜. 명훈아, 모비노기 했어, 모비노기?
돌리는 중.
아.
하나, 둘, 셋. 할 수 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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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자식아.
나이스. 아, 고생했다, 고생해. 잘했다, 잘했다.
아, 저거 안 할래, 다시. 아니, 뭐야.
어? 뭐야, 이거 뭐 좀비들 나오는데?
어?
그렇지.
나보다 한 칸 앞에. 그렇지.
됐다. 아, 깜짝! 아, 깜짝!
나!
아, 진짜 삼십칠 분 걸렸네.
야, 삼십칠 분 나이스.
아, 진짜 하얀색 돌멩이.
아, 고생했다, 고생했다.
약간 방탈출한 것 같은데?
아, 그니까. <laughs> 아, 재밌었는데, 이거?
재밌긴 하네.
어.
어, 명훈이 하위.
아, 하이나. 뭐야, 이거 뭐 키워?
어. 얘 씨앗 줘.
아니, 귀여워. 뭔가 카피바라처럼 생김.
이거 봐.
이 슬리퍼스.
어, 뭐야?
와, 왜 때려? 누가 어떤?
나 안 때렸어. 나, 나 안 때렸어.
아, 이 새끼 누구야?
어! 넘어와.
어?
어, 안 된다.
야, 누가 나한테 화살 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근데 참. 아, 아, 또 때렸어.
<laughs>
아, 너 개 아픈데? 아, 누구야?
누구야? 사람인가 본데?
아파.
안 보인다. 어, 여기 있다! 야, 이 자식아!
죽여, 죽여, 죽여!
야, 이 자식아! 누구야! 아, 괴물쥐!
아!
아!
누구야? 아, 물진이었어! 물진이!
<laughs> 다준아, 내가 복수했어!
명훈아, 역시 정상화!
<laughs> 다준 나의, 어?
역시 정상화!
소중한 펫을 죽여?
역시 정상화는 배명훈!
물지형!
아니, 어, 특히 에임 좋더라?
아, 진짜요?
<laughs>
에임 좋더라, 이거? 어?
어떻게 했어요?
형!
그걸, 그걸 맞춘 애 너가 처음이야.
아, 그래? <laughs> 내가, 내가 전섭 최초야?
어, 여러 명 하고 다녔는데.
<laughs>
왜 난 보지
어, 전투 최초야. 축하해.
나야!
떨어졌어?
괴물쥐 퍼클했네, 내가. <laughs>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슛!
조,
야, 일 등 오십이 초라는데, 얘들아?
따이 타자, 따이 타자.
재도전 되나?
따잉!
시작!
뭔데 이게 블럭
뭐야?
블럭 부수기! 블럭 부수기!
야, 잠깐만, 부셔, 부셔! 야, 나 안 들어가는데
어, 동시에 하는 거야?
아!
네가 부셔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있다, 있다. 도구가 다 있다. 도구가 다 있다.
다 있어, 다 있어. 아, 이거 피지컬이네.
으.
감자 얻기.
아, 한 명씩이야?
다 했어.
독감자.
마, 아, 뭐야. 나만 본 거였어?
어, 한, 한 명씩 들어가는 건가 봐.
<laughs>
야, 뭔데 저게?
야, 어떻게 해, 이거?
아, 잘하, 금방 잘하네.
아, 아, 다 자라게 하고.
다, 다 심고 하는
<laughs>
아, 다 심고.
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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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디서?
점프맵!
어!
야, 채현찌가 점프맵이다.
어!
큰일 났다! 아예 조졌다, 이거! 야!
자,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백 시간이다, 이거.
아, 이러면 끝나나? 삼 초.
오? 어?
어?
아, 이러면 실패네.
어. 자, 기다려봐.
아, 다시 가, 다시 가.
야, 이거 마지막 명훈이가 해!
이러면, 하나, 둘, 셋. 뭐야, 어, 뭐야. 어, 이거다, 이거다.
<laughs> 가미, 가미, 가미!
됐어, 됐어.
어, 나다!
다음. 이거 쫙 깔아, 쫙 깔아. 쫙 깔고.
또 나야.
어, 됐다!
또 맞는 것 같아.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괜찮아, 괜찮아!
잘한다.
그러네. 아, 까비! 아, 까비!
하하하하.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될 때까지, 될 때까지.
자, 오케이, 좋아, 좋아.
알았어.
어, 어.
고.
슛. 아, 왜 또 나야!
제발, 제발 감자 심게.
아, 터졌다, 터졌다!
제발, 제발.
됐어!
어!
아, 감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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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다.
<laughs>
<laughs>
감자야, 얘들아, 감자가 왔어. 감자가 왔어.
그래, 미안한데 감자 언제까지 키울 거야?
아, 이제 부숴.
야, 어떻게 부수는 거야?
너 육십사 개 다시 또 부숴.
자, 어, 됐다.
야, 야, 됐잖아, 됐잖아.
나이스. 오, 빠른데 잘했는데.
운이 좋잖아. 야, 진짜 개빨라.
야, 잘한다.
야, 개빨라. 야, 원래 이런 거였어?
잘한다. 아, 왜
됐어.
야, 개잘, 개잘한다.
또 나야? 아, 나 에바야.
<laughs> 같은 색을 다 맞춰.
잘하네.
어,
잘하네.
됐다.
나이스. 얘 뭐야? 어?
물낙법?
물락법!
할 수 있어!
뭔데?
물락법!
뭔데?
뭐야, 나 물, 물, 물락법 몰라?
물낙법이 뭔데? 피지컬은 명훈이만 걸리게 해주세요.
이게 제일 웃기네.
일 번 준비!
시작! 준비!
준비, 준비!
어, 나야.
어, 명훈님이야!
명훈아.
하는 게 더 빠르더라.
어!
아싸, 감자다, 감자야, 감자다, 감자야,
S자.
아이씨, 또 내가 점프야, 이씨.
감자다, 감자야.
나이스.
나이스!
침착해.
했자, 했자, 했자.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오케이!
그렇지. 어, 나이스.
아니, 왜 또 나야?
괜찮아. 이거 쉽다.
할만해, 할만해. 그렇지?
다 채우고, 어, 잘해, 잘해.
그렇지? 다 채우면 된다, 이제. 어, 그렇지.
잘해, 잘해, 잘해.
어디야?
야, 좀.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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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야, 좀. 야, 좀.
아직 많이 남았어, 아직 많이 남았어.
어, 어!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구석에.
아, 너무 오래 걸린다.
아, 씨발, 이거 나다.
됐어. 맞춰봐! 한 번! 쏴, 쏴, 쏴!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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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십이 초?
오십이 초 뭐야?
야, 오십이 초 일 등 아니야? 일 등 아니야? 일 등 아니야? 와! 우리 일 등이야!
나이스!
야, 우리 일 등이야! 와! 전섭 일 등! 연리, 둥그레, 니니야, 따임! <laughs> 아, 다 잘했다, 다 잘했다, 다 잘했다. 와.
야, 이거 재밌다.
아, 근데 이거 재밌다.
야, 재밌다.
와.
그러니까 이거 재밌다.
우린 해냈어.
나이스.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laughs>
해냈어,
해냈어.
야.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아무튼 일 등.
이게 제일 재밌다.
재밌다.
우리 다음 뭐하지?
우리 옷 다 있어.
Only Up 해볼까? Only Up? Only Up? Only Up? 나 Only Up, Only Up 개고수 장인이야, 내가. Only Up 그냥. 어? 따!
아.
아유, 어렵네, 이거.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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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돌아오는
아, 그래요?
나와, 나와, 나와.
명훈아, 가오 빼라.
어, 안 빼. 안 빼, 안 빼. 아! 안 빼, 안 빼. 아!
병신.
<laughs>
으짜! 요렇게 여기서 여기서 헐 뭐야? 길이 어디요?
여기, 여기.
아.
누나 빨리 가, 빨리 가!
여기, 여기. <laughs> 방금 뭔 소리야?
명훈이 빨리 가! 명훈이 빨리 가!
아! 방금 뭔 소리야?
명훈이 빨리 가! 명훈이 빨리 가!
아!
시부키.
아, 뒤에서 밀었어.
여러분의 서포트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야, 뒤에서 밀었어. 뒤에서 밀었어. 뒤에서 밀었어. 뒤에서 밀었어. 뒤에서 밀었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로 갔었다. 어? 누구세요? 어?
명훈님, 여기 길 아세요?
같이 가요. 몰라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맨 위로 올라오신 다음에요.
네.
꿀블럭으로 점프.
꼴 불러. 아우, 구름이 가려.
그다음에 내려오시면 돼요. 쭉.
스르르르르르 나이스. 오, 잘하셔, 잘하셔.
이제 여기서부터는 느린 낙하가 없어져요.
Let's go.
그래서 이렇게 계속 쭉 달려서 점프해서
어! 어!
안 돼!
어!
명훈님!
다비님!
안 돼!
아!
명훈님!
다비님!
<laughs> 안 돼!
다비님 저를 버리고 가세요, 다비님!
명훈님! 안 돼!
요.
내 마지막 제자가!
다비님! 먼저 가세요. 다비님!
네.
고마웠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거의 다 온 것 같아. 마지막 개어렵겠지? 어?
명훈님, 나중에 봬요.
<laughs> 스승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종구 형. <laughs> 재현아.
내일이 마지막이네.
재현아, 혹시 모르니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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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싫어. 지지 마. 싫어. 안 받아.
일로 와야 돼.
안 받아. 싫어.
내일 너가 세상을 지켜줘야지. 일단 이거, 일단 이거 들어. 얼른, 얼른, 얼른. 하하, 왜 내일 오픈 안 할 거야?
아니, 이걸 어떻게 가져가, 이거를.
하하, 내일 동굴, 어? 동굴 퍼클 해야지.
너가 해. 너가 해.
안 돼. 어.
뭐지?
어, 유빈이 안녕하세요.
오늘도 퇴근을 안 하시는군요.
하하하.
어, 쫓겨나는 거 아니었어요?
어, 쫓겨나는 거 아니었어요?
저희가 그래도 한 번 한 번 보내드리거든요.
아, 정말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수고하셨어요.
네, 오늘도
안녕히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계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영훈아, 잘 가.
아, 잘가.
강화가 화면이 많이 쓰지 마.
블랙 왁스. 헉, 뭐야? 아니, 한두 개가 아닌데? 방금 뭐야? 몸에 있는 거 다 붙었는데? 팔 강인데 벌써? 뭐야, 복사되잖아. 와, 이거 구십이 뭐야? 와, 아니 나름, 아, 이거 맛있, 아, 이거 참, 아, 왜 오늘 나온 거야? 음? 어, 검도 구 강 뭐야? 다 왔네, 다 왔어.
검압려 달라 할까요?
합쳐달라 해야겠다, 이거.
범피 휩쓸기 천둥군주 다 붙여야겠네. 붙여준대.
야, 이거 다 붙여줘야겠네, 그러면. 어, 안녕하세요, 주님.
네, 명훈님.
오늘 드디어 이거 그 합쳐주실 수 있다고 해서 검. 어이구, 그래. 어, 어, 네, 주님.
명훈님!
네.
완성본 드릴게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어, 휩쓸도 됐네요. 어, 감사합니다.
어, 야, 뭐야, 야, 백삼십팔, 백삼십팔. 오케이, 어, 좋다. 어, 그냥 맞다이 떠도 되려나? 어, 크뎀 빼고 올십 강. 아, 뭐야! 아, 존나 징그러! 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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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정신 데미지 들어온다.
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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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에바야. 되고 있는 건가? 됐다, 됐다. 아, 뭐야? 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아, 와, 와! 아니, 이게 왜 오늘 나온 거야? 아! 어, 야, 그럼 내가 일 등 됐다. 일 분 삼십 초에서. 아싸. 아, 근데 진짜 아, 아깝네. 조금 빨리 나왔으면. 자, 쌀멋 서버 에스에스급 드래곤 슬레이어 나 혼자만 레벨업. 그 다음에 이제 또 엄마, 어, 친구까지 다 먹었던 최강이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세계를 지키기 위해 떠나가게 되네요, 여러분. 전아,
명훈아, 맞구나.
가기 전에 얼굴 보러 왔어.
안 돼, 어디가.
전아, 다른 세상을 지키러 가야 돼. 너한테 내 모든 걸 물려줄게.
이겨.
다 넣어야겠다.
뭐, 뭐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자,
뭔데? <laughs> 어디가!
접습니다. 템 뿌려요. <laughs> 접습니다. 템 뿌려요.
아, 너랑 더 재밌는 거 많이 할 걸 그랬다. 농, 농사만 했네.
아니, 많이 했어. 어제 우리 일 등도 했잖아.
맞아. 그건 맞긴 해. 사진 하나 찍을까?
아, 사진 좋지. 아니, 현이 집도 열심히 만들어줬는데. 여기서 할까?
그래서 찍으면 되나? 그래.
하나, 둘, 셋.
축하해. 이 초.
나 밑에 갔다 올게.
오케이, 찍었다.
명훈아, 잘 가.
전아, 잘 지켜줘, 이 세상을.
어. <laughs> 알겠어.
어, 뽕이 형.
어, 훈아, 너 떠나는 거야?
형.
걔 떠난대.
앙앙앙앙앙앙.
왜, 왜 과부를 만들고 가?
앙앙앙앙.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채연아, 나 도, 나 돌아올게, 채연아.
명훈아,
바보 됐어.
아, 이러냐.
넌 채현찌를 뭐라 생각하는 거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예린씨, 윤성씨.
잘가, 명훈아. 현찌님 걱정하지 말고.
난 바보로 잘 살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 멘트 뭐야?
아.
아, 잠깐만. 형, 형, 형 미안한데 헬멧 좀 벗어봐.
어?
형 금발 아니지?
훈아, 걱정하지 말고 갈라니까.
<laughs>
어? 현찌 들어가세요. 아, 들어갈까요? 하하하하하.
<laughs>
하하하하하.
그렇게 됐다.
채연아! 나 돌아온다니까!
어, 공주님 가자고.
어, 나 여기 서 있으니까 애기 같다, 애기.
뭐, 애기야, 이 새끼! 뭔 애기야, 이 새끼야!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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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우리 애가 어, 제 눈을 많이 닮았죠?
아빠, 아빠, 아빠.
네 눈을 봐. 누가 닮았는지 보라고.
잠깐만!
어, 내 집 안방처럼 막, 어, 편하고 그러네. <laughs>
뭐해!
어, 뭐야?
아, 난 우리 집인데.
아니, 명훈아, 난 내 집에 누웠을 뿐이야. 얼른 가.
갈게.
잘 가. 잘 있어.
와, 가, 아저씨 간다.
<laughs> 울지 형, 이 세상을 맡길게.
어, 명훈아.
형, 오십 강 뭐야?
그래. 오십 강 간신히 했어. 존나 힘들어. 이 퍼센트야, 씨발.
오, 봐봐. 나 구경할래.
자.
오, 뭐야? 아, 이, 이거 오십 강 한 거야?
어.
어, 고생했어요.
존,
<laughs> 어, 고생했어요.
존나 힘들다, 씨발. 야, 이 개새끼야! 씨발놈아! 기흥 찾아간다, 이 새끼야. 빨리 내놔, 이.
<laughs> 야, 이거 좋다. 어? 목사님들, 이상을 지켜주십시오. 세계관 최강자 만. 자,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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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왔습니다. 여러분들. 다 끝났어? 젠장! 쌀먹하러 왔습니다. 아니, 대회 끝나고 바로 왔어. 티피 요청, 티피 요청. 오케이, 오케이.
묵직하더라.
야, 아, 아!
뭐야, 여기 타야 돼!
어떻게 했어? 태워줘! 야, 태워줘! 나도 쌀먹할래! 나도 쌀먹할래! 아, 아!
우클릭, 우클릭!
그, 아, 안 돼! 안 돼! 야, 우클릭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야, 개어렵네, 미친. <laughs> 끝, 끝났나요?
재밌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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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미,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사람을 죽이는 수?
작업대, 오! 아, 나 이 등이야. 오, 작업대 사용했어, 이 등. 아이템 드롭했어. 명훈 천육백십오 번 삼 등. 와, 인챈트 했어, 명훈. 와, 이거 지금 명훈 칠백삼십삼 번.
긴 해. 아니 명훈님은 이틀을 안 왔는데 어떻게 다 위에 있는 거예요?
아하하하. 제, 그만큼 제가 열심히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셜커 상자 사용했어. 명훈 삼 등.
아유, 명훈님 가방이 작으셨나봐요.
아, 저 진짜 셜커 엄청 들고 다녔어요.
아,
<laughs> 아니, 가방을, 가방도 좀 쌀먹하느라
아 맞지 맞지.
이 페이지까지 했었는데.
가방도 쌀먹해야지. 와, 진짜 많이 열었다. 넌 아직 일 페이지까지밖에 안 열었는데?
아, 쌀먹을 덜 하셨어. 다음에 열리면 좀 더 성장한 쌀먹러로 와요. 그 용사가 돼가지고 쌀먹을 할 줄 알아야지, 리코님.
아이씨, 용사라고 다 쌀먹하냐고요.
보통 용사가 아니죠, 저는.
메이플 용사.
네, 메이플 용사. 그 리코님은 어디 용사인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좀 한 수 알려드릴게요. 쌀먹 좀 배우고 싶으시면 연락주세요.
아, 아 오케이 알겠어요. 배우러 갈게요 한번.
네, 좋습니다. 야, 이번에 이 일 빠졌는데 진짜 많이 많이 했다. 쌀먹을 제일 야무지게 한 순위. 나, 나 찍어줘.
<laughs> 찍어줘? 오케이. 김치.
<laughs> 호이, 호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야미.
물속, 어? 일 등이다!
<laughs> 전화 축하한다.
나 왜 그렇지?
너 해저 탐험 많이 하셨잖아.
어, 자신감이 많이 올라.
너 해저의 왕이잖아. 여왕이잖아. 아, 여기 있어봐. 찍어줄게 한번.
야, 나 찍어줘.
야, 앞에 있어봐. 찍어줄게. 하나, 둘, 셋. 됐다. 됐어, 됐어.
어, 호나 왔어?
<laughs> 야, 이 자식아.
어, 무슨 일이야?
아, 형, 아이, 나, 아, 나 돌아왔어. 내가 돌아온다 말했잖아.
야, 현진님 밥 잘하더라.
아니 <laughs> 명훈아 그렇게 됐어.
천아, 이게 뭔 소리야?
된장찌개 잘 끓여.
뭐야? 뭐야?
내가 좀 끓여줬어, 명훈아.
그걸 네가 그걸, 어?
내가 좀 끓여줬어, 너 없는 동안.
그걸 왜 해줬어?
호나, 넌 왜 현진이 된장찌개 잘 끓이는 거 몰랐어?
몰랐네, 내가.
음.
내가 소홀했네. 이거 뭐야? 천아, 이거 이거 뭐?
어? 아니 안방에 침대 하나는 있어야지, 명훈아.
아, 아, 나 없을 때 생겼어가지고 이게. 아니, 아니지?
아.
여기 왜 햄, 햄스터 냄새가 이게?
어, 잠깐만, 나나?
나나? 너 미쳤지, 너가 아주?
아니야, 같이 누운 적 없어, 명훈아.
채원아!
너 나 의심해?
이거 뭐야? 햄스터 털 뭐야? 이거 노란색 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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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오해야, 명훈아.
오해?
해명할게, 해명할게. 저, 아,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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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훈아, 진짜 해, 해명, 해, 해명할게.
어? 어?
<laughs>
아니,
뭐야? 왜 우리 집에 들어와 있어?
아니, 아니, 뭐.
<laughs> 아니,
네.
아니, 이, 아니, 여기 침대에 지금 햄스터 털이 자꾸 있다고 명훈이가 의심을 해가지고.
어. 아.
아.
아하.
형 너무 자연스럽게 눕는 거 아니야? 방금 이게.
아하. 진짜 이렇게까지 눈치가 없어서야.
뭐해! <laughs> 아, 아, 이거 아니야!
아, 정말. 어?
난 갈게.
어디가. <laughs> 장난이야. <laughs> 나와, 나와, 거기서 나와.
나 그냥 여기 있을게, 그냥. 여기가 집에 집에 꿈이지?
꿈이야, 꿈. 그런 거 없었어, 그런 거 없었어.
꿈이지? 없어서? 없었어?
꿈이야, 꿈. 응, 꿈이야.
아,
너 없을 때 집에 아무도 안 들였어.
아 맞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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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악몽을 꿨어.
응.
어! 어, 깜짝아. 어, 깜짝아.
그 농도 보고 먹어요.
뭐라 하지 마. 뭐라 하지 마.
뭐야? 아니 명훈님.
이재님 나와.
양보해줘요? 감이 좋아. 아, 아, 씨. 알겠어. 알겠다, 알겠어.
와, 앞에 카메라다.
카메라다.
써받지 마, 써받지 마,
써받지 마, 써받지 마, 써받지 마, 써받지 마.
<laughs>
네.
어? 아, 안녕. 쌀멋 서버 재밌었어. 그래도 오늘 대회 끝나고 와가지고 또 마무리는 함께했다. 쌀멋 서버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 진짜 항상 그 하이퍼 루나틱 분들이 콘텐츠를 되게 좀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머싸님도 이번에 진짜 서버 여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머싸님이 또 스타팅으로 초대해주신 게 너무 또 감사할 따름이고, 또 에이피아이 또 이번에도 많이 많이 쏴주신 우리 턱봉이 분들 고맙습니다. 덕분에 너무 재밌게 했어요. 다음에 또 여러 마크 서버 있으면 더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쌀멋 서버 너무 재밌었어.